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8월 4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34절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마태복음 22장에서 마태는 예수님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 간의 공방을 기록하고 있는데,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공격했던 의도가 22장 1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이들은 어떻게 해서든 종교재판에 예수님을 회부해 예수님을 처단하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처단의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끊임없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통해 공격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답변 가운데 허점이 될 만한 거리를 발견하기 원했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놀라운 지혜로 이들을 물리치셨고 이 와중에 이들로부터 오히려 존경을 받으셨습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부활 논쟁으로 예수님께 도전해 왔을 때 주님은 이들을 성경 진리로 침묵하게 만드심으로 바리새인들의 지지를 받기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이토록 끊임없이 예수님을 시험하며 공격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들은 왜 예수님을 이토록 싫어하고 증오했던 것입니까? 이들이 보기에 예수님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무너뜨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던 자신들의 거대한 기득권 카르텔, 주님이 성전 개혁과 청결 사건을 통해 이 기득권을 단숨에 무너뜨리셨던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은 기득권에 대한 도전자로 간주가 되셨던 것입니다. 자연인들은 자신의 이권을 침해하는 사람에 대해 너무나도 당연히 분노하는 것이죠. 특별히 주님의 가르침을 통해 유대인 상당수가 당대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에 대해 의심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진리와 본질에 입각한 주님께는 참된 권위가 있었지만 율법주의적이고 강압적이기만 했던 지도자들에게는 형식적이고 직함적인 권위만 있을 따름이었던 것이죠. 누가 봐도 어떤 권위가 참된 권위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주님의 등장과 가르침으로 인해 자신들의 권위가 심각하게 흔들리는 것을 보면서 이들은 예수님께 적의를 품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무엇보다 예수님은 이들을 향해 묵직한 한 방을 날리셨습니다. 두 아들을 비유를 통해 말이죠. 예수님에 의하면 당대 지도자들은 말로는 순종했지만 실제로는 아버지 하나님을 기만하고 불순종했던 첫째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이들의 위선과 외식을 통렬하게 지적하셨을 뿐 아니라 지금 너희는 하나님 나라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존재다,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이 한 방을 맞은 뒤에 종교 지도자들이 각성했던 것이죠. 절대 그냥 둬서는 안 되겠다. 주님께 이를 갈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주님이 종교 지도자들에게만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택하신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역사하십니다. 가장 먼저 죄악을 깨닫게 하시는 것인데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주님보다 앞서 사역하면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면서 죄를 깨닫게 하는 사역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택함받은 자들은 죄를 깨닫는 것을 통해 회개와 믿음으로 반응하면서 겸손히 엎드려 구원자이신 주님께 자기 삶을 의탁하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청함은 받았지만 택함은 받지 못한 사람들은 죄의 지적에 대해 이상히 여김과 분노로 반응하는 것이죠. 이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잘못한 게 뭐가 그리 많기에 나를 이렇게 모욕하느냐. 13년 전 이맘때쯤에 섬기던 교회 청년들을 이끌고 제주도에서 여름 수련회를 진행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청년들이 무척이나 적극적으로 수련회에 참석해서 큰 은혜도 경험하고 즐거운 추억도 만들었던 그런 수련회였었는데요. 그런데 수련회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온 다음 한 청년 자매 어머니로부터 항의 전화를 받았었습니다. 항의의 골자는 우리 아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느냐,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이상한 말을 왜 그렇게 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청년 어머니가 권사님이었고 찬양대 대장으로 섬기던 분이었습니다. 청년 자매는 새벽 반주와 찬양대 반주를 도맡아 하던 친구였었는데요. 자초지종을 확인해 보니 수련회 마지막 날 청년들 한 명 한 명을 붙들고 기도해 줬었는데 기도의 내용이 마음에 걸렸던 것입니다. 청년들을 대상으로 비슷한 내용으로 기도했었습니다. 죄를 깨닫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전의 삶이 무너지고 붕괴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했었는데 이 기도를 들으면서 청년이 의구심을 넘어 화가 났던 것이죠. 내가 잘못한 게 뭐가 그리 많기에 무너지고 붕괴되고 새로워져야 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서울로 사역지를 옮기고 난 다음에 이 가정에 대해 여러 경로로 들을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게도 가정 모두가 교회를 떠난 것은 물론이고 신천지에 가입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내가 뭐 그리 잘못한 게 많습니까? 네, 우리는 주님을 십자가 저주와 죽음으로 내몰 정도로 심각한 죄 가운데 있는 죄인들입니다.
십자가 은혜를 거절하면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와 심판이 우리 위에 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우리이죠. 주님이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과 외식을 지적하신 것은 이들에게 주어진 너무나도 은혜스러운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회개하고 돌이켜 주님을 믿는 대신 주님을 공격하기 시작했죠. 어떻게든 예수님을 처단하려고 끊임없이 예수님을 시험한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는 이런 사람이 아무도 없기를 바랍니다. 36절에서 한 율법사가 주님께 이렇게 시험하면서 질문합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34절을 보면 이 질문은 율법사 개인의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릴 고도의 질문을 발견하기 위해 전체 회의까지 개최했던 것이죠. 그 결과 이 회의를 통해서 찾아낸 질문이 어느 계명이 크니까 하는 질문이었던 것입니다. 이 질문은 예수를 곤경에 빠뜨릴 수밖에 없는 질문이야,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확신했던 그러한 질문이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바리새인들 사이에서도 어떤 율법이 가장 큰가 하는 논쟁이 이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대 랍비들은 십계명 글자 수를 따라 율법 조항을 613개로 정리해 놓았었습니다. 이 중 해야만 하는 적극적 율법을 248개로, 하지 말아야 하는 소극적 율법을 365개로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어떤 율법이 가장 큰 율법입니까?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실제로 큰 것과 작은 것으로 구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큰 것을 충족시킬 때 작은 것은 무시해도 된다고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고르반이었죠. 하나님께 드린 제물이 되었다. 하나님께 이 제물이 드린 바 되었다 하게 되면 부모를 제물로 공궤하고 섬겨야 하는 이 조항이 면제될 수 있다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큰 율법과 작은 율법이 있는 것입니까? 레위기서를 보면 반복해서 등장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만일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여호와의 율법 가운데서 하나라도 부지 중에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범하게 되면 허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허물이 히브리어로 야삼인데, 야삼은 범죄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율법 조항에 있는지 없는지조차 알지 못한 상태에서 하나라도 율법을 범하게 되면 하나님 보시기에 범죄함이 된다는 것입니다. 작은 율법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율법 중 하나라도 어기게 될 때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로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속죄제사, 속건제사를 드려야 한다는 것이 레위기의 가르침이죠.
계시록 마지막 장 22장인 18장 18절 19절에서 요한은 계시록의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물론 이 선언은 계시록 말씀에 관한 말씀입니다. 계시록 기록에 관한 말씀입니다. 계시록의 기록 중 하나라도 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인데 이 선언은 여호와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적용되는 말씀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주님은 바리새인들의 논리를 따라 첫째 되는 계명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중요하고 따라서 모든 계명이 동등하게 중요한 것인데 주님은 첫째 되는 계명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말로 가장 큰 계명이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주님은 지금 율법 전체를 압축해서 율법의 정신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40절에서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공동번역은 이것을 율법과 선지자의 골자라고 번역했는데요. 다른 성경은 이 두 계명에 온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이 달려있다. 모든 율법과 예언자들의 가르침은 이 두 계명에서 나온 것이다. 이렇게도 번역하고 있습니다. 율법 전체가 여호와의 말씀이기에 중요하지 않은 말씀이 없는데 율법의 핵심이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사랑이라는 것이죠. 사랑은 관계적인 용어입니다. 우리와 언약을 체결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랑으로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언약 백성으로 부름받은 공동체 지체들과의 관계 역시 사랑으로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죠. 율법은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들과 맺으신 소위 결혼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남편이 되기를 원하셨고 이스라엘을 신부 삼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만을 사랑하기로 결단하셨던 것이죠. 이스라엘에게만 마음을 주기로 결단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너만을 사랑하고 있으니, 내가 너에게만 내 마음이 향하고 있으니 너도 나만 바라보고 나만 사랑하고 나에게만 너의 마음을 주기를 바란다. 이걸 어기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마음에 품는 것이 구약 성경이 말하는 음란이죠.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로 살아가는 것이 구원이고 영생이고 은혜와 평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만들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성전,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부르셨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지금 이 시간 예배 자리로 부르신 이유도 동일하신 이유이신 것이죠. 이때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뜻과 마음과 생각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어서 사명을 깨닫게 하시고 이 사명을 감당할 능력과 지혜와 힘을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하는 사람 어떻게 살아갑니까? 남편만 사랑하고 아내만 사랑하고 주님의 몸인 교회만 사랑할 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처럼 자기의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교회와 성도를 구제하며 섬기게 되는 것이죠. 이 사랑이 온 땅으로 확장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모든 말씀이 다 중요합니다. 모든 계명은 동등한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이 계명들의 핵심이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사랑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높이고 주일을 거룩히 지키게 됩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며 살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으로 충만한 삶을 살기를 결단하면서 기도함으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